제가 근무하고 있는 현장에 안전교육장을 살짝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 교육장 만들어 상당히 애를 많이 썼어요. <laughs> 자, 오늘은 어, 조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조도는 현장 통로는 칠십오 룩스 이상, 그 다음에 작업장은 백오십 룩스 이상, 그 다음에 정밀 작업장은 삼백 룩스 이상, 그 다음에 초정밀 작업장은 칠백오십 룩스 이상이 되도록 어, 산안법에서 이렇게 기준을 정해놨습니다. 조도 측정값이요. 그래서 우리가 건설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 위에 통로, 통로 조도하고 작업장 조도를 꼭 어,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건설 현장에서는 사실상 이 두 가지만 알면 됩니다. 어, 정밀 작업과 초정밀 작업장은 거의 제조업에서 어, 연관되는 거죠. 저희가 산업안전보건법을 하다 보니 당연히 산업장까지, 제조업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법이 포함된 것이지, 우리 건설은 또 건설대로 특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적으로 알아야 할 것은 현장 통로하고 작업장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조도 측정법은 뭐 사 점 측정법이나 뭐 오 점 측정법이 어 거의 사용되기도 하는데, 제가 대, 어, 대금거 카페에다가 올려놨죠. 올려놨지만 누가 어, 현장에서 과연 조도 측정을 제대로 하면서 할 사람이 있을까요? 거의 없을 겁니다. 그리고 어, 우리 핸드폰이나 아니면 조도 측정기를 이용해서 조도를 측정하면 값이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아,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고로 현장에서는 어, 시야가 확보된 어, 정도를 유지하면 어, 우리가 조도를 어, 만들 수가 있겠죠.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어, 좀 어둡다 싶으면 어, 반장님들에게 아니면 어, 반장급 이상 뭐 협력사 소장이라든지 그런 분들을 통해서 어, 여기 어느, 어느 쪽 작업장을 가니까 상당히 어둡습니다. 거기는 어, 좀 밝게 투광등 설치하든지 좀 해주십시오 하고 부탁을 하죠. 그런데 여기서 좀 불미스러운 일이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산안법에 의해서 조도를 확보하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음? 이제 협력사나 아니면 반장님들은 그러면 투광등을 사고 와라, 우리는 못 산다.
또는 어 그래? 그러면은 너희들이 설치해줘. 안전관리자가 설치해줘야지. 이런 불상사가 생기죠. 곧 싸움이 일어납니다. 싸움이. 그러다 보니까 참 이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어, 우리 시공사 계약하고 협력사 계약을 잘 또 파악해 봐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 특별하게 어, 협력사도 뭐 그 값이 측정되지 않았으면 저희가 어, 안전관리비, 이 안전관리비는 산업안전보건관리비하고 틀립니다. 어, 안전관리비는 건진법에 의한 안전관리비로 우리가 어, 투광등을 뭐 엘이디 투광등이라든지 등을 사서 이렇게 지급해 주든지 해서 어, 설치할 수 있도록 해야겠죠. 진짜 좀 큰 시공사나 아니면은 좀 괜찮은 곳이면 어, 시설물 반장님들 또 따로 채용해서 여기 달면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만, 일반 조그만 회사 가면은 이 뭐 시설물 반장님이 어디 있어요? 일용직이나 한번 불러가지고 어, 일이 많을 때 한 번씩 불러가지고 시킬까 말까 할 정도로 상당히 건설량이 열악합니다. 그런데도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일단 노동부나 뭐 이런 데서 뭐 오거나 아니면은 뭐 본사에서 오거나 그러면 뭐 어디가 뭐 어둡네 어쩌네 말이 참 많죠. 근데 이것을 풀어가는 것이 또 안전관리자 역할이기 때문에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저희가 지도 조언을 해주는 역할로 뭐 바른 소리를 하면 또 현장에서는 예의치 않게 이거 어? 뭐 무슨 근거로 우리한테 이러느냐, 어? 너희들이 설치해라. 난 우리는 이거 내용 모르는 내용이다. 어? 우린 계약하지 않았다 하면서 전혀 협조가 안 되는 그런 사례들이 상당히 있는 것으로, 그 다음에 상당히 있다고 저는 봅니다. 아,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안전관리자는 지도 조언자입니다. 그런데 현장 소장이란 사람이나 아니면 기타 어, 본사에 있는 분들은 그냥 안전관리자는 뭐 그냥 잡부예요, 잡부. 다 해야 되는지 알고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우리 음, 공사가 잘 되게끔 하려면은 일단은 어, 소장님이 어, 상당히 안전관리자에게 힘을 줘야 돼요. 왜? 소장님이란 사람은 어, 몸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안전도 신경 써야 되고 시공도 신경 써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즉 자기의 왼팔이나 다름없는 사람, 오른팔은 시공이 되겠죠. 왼팔이나 다름없는 자기 신체 일부의 안전관리자를 힘을 실어줘서 현장을 차고 나가게끔 해줘야 되는데, 되려 어, 자기가 좀 잘 모르거나 하면 안전관리자가 어, 일을 할 수 있는 조-, 여건을 어, 좀 챙겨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곳이 또 있어가지고 상당히 어, 어려운 난국에 빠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딱 하나입니다. 어, 현장 소장님들이나 본사에 계시는 안전관리자들은 어, 현장 안전관리자들이 현장을 차고 나갈 수 있도록 많은 지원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고 그다음에 힘도 실어줘서 우리가 산안법을 잘 지켜서 현장에 과태료라든지 어, 벌금을 맞지 않게끔 해서 그 다음에 어, 그런 조치를 함으로써 근로자의 사고나 어, 재해가 나지 않도록 어, 이끌어 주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라고 꼭 깨우쳐서 어, 이끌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